출소하면 죽이고 성폭행, 부산 돌려차기남, 보복 발언으로 징역 3년 추가. 이미 징역 20년을 받은 범죄자의 말이었습니다. 이른바 부산 돌려차기 사건 가해자가 보복 협박 혐의로 형량이 더 늘어날 위기에 놓였습니다. 검찰은 추가로 징역 3년을 구형했습니다. 가해자 이모 씨는 2022년 5월 부산 주택가에서 귀가하던 여성을 뒤쫓아 성폭행을 시도하며 무차별 폭행했습니다. 이 사건으로 징역 20년이 확정, 현재 복역 중입니다. 문제는 수감 이후였습니다. 이 씨는 2023년 2월 동료 재소자들에게 출소하면 피해자를 죽이고 성폭행하겠다는 보복성 발언을 했다는 혐의로 추가 기소됐습니다. 같은 방에서 수감 생활을 한 증인은 법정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뉴스에 사건이 나오자 억울함을 호소하며 출소 후 피해자를 해치겠다고 말하는 걸 들었다. 이 발언은 재판의 핵심 증거로 제시됐습니다. 이 씨는 이외에도 전 여자친구에게 면회를 강요하는 협박 편지, 동료 재소자에게 물품 반입 강요 혐의도 받습니다. 재판을 여러 차례 미루고 법정에 불출석해 절차를 지연시킨 정황도 지적됐습니다. 최후 진술에서 이 씨는 보복할 마음은 없다고 말했습니다. 선고는 2월 12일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보복 협박, 형량 추가는 충분할까요?